제가 오늘 나온 곳은 강상면 세월리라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남한강 쪽으로 아주 가까운 곳으로 산책로와 자전거길 그리고 여러 풍경 자체가 아름다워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선호하는 데예요. 이렇게 길이 이제 아스콘 포장길로 6m 도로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은 150평, 건축 면적은 25평입니다. 철골조 주택이고요. 행복마을 안에 아주 예쁜 특별한 어떤 주택이에요. 여기는 이제 거실 공간 겸 방 공간으로 쓰셔도 돼요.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예. 특별한 사람들을 위한 특별한 주택이기 때문에 요거는 요건 나름대로의 취향이 좀 맞으셔야 되고 아주 예쁜 중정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세컨 하우스면 더욱더 맞는 예쁜 주택 제가 오늘 추천드렸습니다.